Hello，大家好，欢迎收看 今天的健康1+1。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健康1+1从开播以来，已经为观众服务有5 年了。
건강 1+1입니다. 건강 1+1 첫 방송 이래 5년 동안 동서양의 권위 있는 명의들을 초빙해서 중국인들에게 흔히 발생하고 있는 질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我们邀请 过东西方的权 威医生，也谈过无数华人常见的 疾病。有些 疾病到现 在，很多 医疗专家还是觉得非常的棘 手，而且难 治，也困扰患者的日常生活， 像是各种皮肤炎、鼻炎、 哮喘，还有肺部的各种疾病，像是肺炎以及 COPD、慢性阻塞性肺病以及 肺纤维 化等等等 等。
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어떤 질병에 대해서는 아직도 완치가 어렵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각종 피부염이나 비염, 천식, 각종 폐질환, 폐렴, COPD, 폐섬유화 등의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那我们今天呢，邀请到这位嘉宾， 他在 40多年的过 程中治疗好15 万名患者。
오늘 자리하신 분은 40여 년간 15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신 분인데요.
我们今天非常荣幸欢迎到今天徐院长，你好。
편강한의원 서효석 원장님입니다. 서 원장님, 안녕하세요.
大家好。
欢迎您远道从韩国来 到我们纽约健康1+1 节目哦。
건강 1+1 프로그램을 위해 뉴욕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那首先要请徐院 长来跟我们分享一下，因为在全世界各地都有您的患者。
제가 앞서 언급했던 중증 폐질환인 폐기종이나 폐섬유화, COPD, 또 천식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분포해 있는데요.
那像是我刚刚提到有一些重 症的肺病，像是肺气肿啊、肺纤 维化COPD，还有哮喘等等，这在 现代医学认为是不 治之症哦。
현대의학에서는 이런 병들을 불치병으로 보고 있는데요.
那您在治疗的 过程中，很多人也都获得了康复。
원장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병을 고치는 약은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내 폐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면 깨끗해진 내 폐 연후에는 지금 있는 병이 하나둘씩 사라진다는 새로운 발견, 새로운 생각, 이것이 난치병을 고쳐내는 비결입니다.
那可不可以请院长跟我们 讲一讲他对于治疗肺的各 种疾病的这 些治疗的原理是哪一些？
오늘 원장님의 치료법에 대해 알고 싶고요. 각종 폐질환의 치료 원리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폐가 깨끗해지면 폐활량이 늘고 폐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이때 누구나가 알 수 있는 네 가지의 변화가 옵니다. 몸이 가볍고 피곤하지 않다. 얼굴색이 밝아진다. 산에 올라보니 숨차지 않다. 앞으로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이 네 가지의 변화가 찾아오면 연이어서 목을 지키는 편도선이 건강해집니다. 편도선이 건강을 되찾으면 비염 천식이 사라집니다. 편도 튼튼 연후에 콧물 재채기, 코 막힘, 코 넘어감, 기침, 가래가 사라지고 다음 차례 천식 또한 사라집니다. 비염이 사라지면 다음 차례 숨차고 쌕쌕댄다, 그르렁 소리가 난다, 반복적으로 기침을 한다, 발작적으로 기침을 한다, 천식마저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때 남는 일은 재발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재발을 막으려면 당연히 감기를 막아라. 언제나 감기가 비염 천식을 불러온다.
아쉽게도 세상에는 감기 예방약, 감기 치료약 모두가 없다. 그러나 건강을 되찾은 나의 편도선은 감기를 훌륭히 막아 열감기는 아예 걸리지 않으며 39도, 40도 보통 감기 걸리지만 짧게 짧게 이겨낸다. 긴 감기가 없다. 일주일 열흘짜리 없다. 하루나 이틀이다. 이로써 비염, 천식은 재발하지 않는다. 서의학이 엄중하다고 알고 있는 COPD나 폐섬유화 고칠 수 있다. 자, COPD나 폐섬유화는 죽음의 병이 아니다. 폐에 가서 많은 쓰레기가 쌓여서 폐포가 죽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따라서 우리는 폐 속에 쌓여있는 쓰레기를 말끔히 청소해 줄 수 있다면 놀랍게도 이제 더 이상의 악화는 없으며 나아가서는 폐세포가 살아난다는, 기관지 세포도 살아난다는 이 엄청난 결과를 매일같이 관찰하고 있다. 사람이 늙으면 누구나 폐가 망가진다. 망가질 때 모습은 세 가지이다. 폐에 가서 구멍이 나거나 폐에 가서 가래가 가득히 쌓이거나 또는 폐가 굳어가는 병이다. 구멍나고 가래차는 병은 서서히 진행된다. 그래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 영어로 표기하면 COPD라 부른다. 자, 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 서의학이 알고 있다. 5년 생존율 33%로 알고 있다. 또 하나의 병, 폐섬유화는 빠르게 진행된다. 그래서 따로이 구분한다. 2년 안에 죽는다라고 알고 있다. 나는 오늘 기쁜 소식을 분명하게 전한다. COPD 5년 생존율 90% 이상이다. 폐섬유화 2년 안에 죽지 않는다. 자, 놀라운 비결이 있다. 폐를 깨끗이 청소해야 한다. 폐가 깨끗해지면 더 이상의 악화는 단지 2달로서 막아낸다. 그리고 폐 청소가 이루어지는 대체로 1년이 경과하면 놀랍게도 폐세포가 살아난다. 기관지 세포도 살아난다. 물론 조금씩 조금씩 살아난다. 대체로 6개월을 모아서 사진을 찍으면 청소기간 1년, 재생기간 6개월, 이제 폐CT로 알아본다. 정말 좋아졌네요. 기적이다. 생명의 기적이다. 이제 COPD 폐섬유화 더 이상 불치병 아니다.
院长经常到世界 各地去跟病患见面哦，那而且呢，举办这个演 讲。
서 원장님은 세계 곳곳을 다니며 환자와 만나고 또 강연도 열고 계신데요.
这次徐院长再一次 来到北美， 这么远 道而来，那我们来看看这次徐 院长来到北美之后，跟广大民众 见面的盛况。
이번에 4년 만에 다시 뉴욕을 방문해 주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북미에서 열린 서 원장님의 강연 현장 함께 보시죠.
我们来看一下。
继2015年北美巡回演讲之后，扁康韩医院徐孝熙院长再次访问美国，举办健康讲座。
讲座座无虚席。
4년 만에
徐院长对传统医学有近50年的深入研究，自创了解决呼吸系统顽疾的扁康疗法，告诉大家清肺才是健康的关键。目前，在全球已经治愈15万鼻炎、哮喘、皮肤病、支气管炎等重症肺病患者。很多民众慕名前来聆听讲座，更多见证者更愿意把扁康传统医学的奇迹与大家分享，让更多人受益。徐院长为使现代人从化学药品的毒副作用解脱出来，毕生致力于研究，开启一条真正的治疗之路。通过寻找传统药用食材，以期提高肺功能，让扁桃体恢复健康，恢复造物主赋予人类的免疫力和自愈能力，以人体自身之力尽享天年。
好，当天活动其 实我也在 现场哦，真的看到很多 人。
행사 당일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今天的访谈，除了我之外，我们广大的 观众哦都会 学习到。
원장님과 포옹을 하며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고 원장님에게 많은 문제를 물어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那 有些真的是抱着感 谢，那有些 想要来跟 院长问很多的问题。我觉得真的 院长不愧 是被评为 哦最想 见到的韩医生之一。
저는 원장님이 사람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는 한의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包括 COPD，那为什么皮肤病也可以治？
원장님께서 조금 전 COPD를 포함해 각종 폐질환에 대해 언급하셨는데요.
然后 在皮肤病哦，比如说像湿疹这个问 题，可以是 困扰很多的民众哦，包 含治疗中会产生 很多的副 作用，所以说 湿疹 要怎么根治，或者是说对皮 肤病的这个治疗又 是什么样的一个原理？
그러면 왜 피부병도 치료할 수 있나요? 습진과 같은 피부병은 많은 사람들을 괴롭힐 수 있고 치료 도중 부작용도 생길 수 있습니다. 습진과 같은 피부병들은 어떤 원리로 치료해야 하나요?
모든 피부병의 원인은 피부 밑에 쓰레기가 쌓여서 생긴 병이다. 그런데 피부는 호흡기이다. 중고등학교 생물교과서를 찾아보면은 분명하게 설명한다. 인체의 호흡 총량을 100이라고 할 때 그 중에 95를 폐가 담당한다. 나머지 5는요, 전신에 피부가 숨쉬고 있다. 따라서 폐는 큰 호흡기, 피부는 작은 호흡기. 큰 호흡기인 폐가 좋아지면 작은 호흡기인 피부 호흡 좋아진다. 그래서 피부 밑에 쓰레기가 말끔히 사라지는 것이다. 습진은 피부 밑에 많은 쓰레기가 쌓여 있다. 쓰레기가 쌓이게 되는 원인은 피부에 수없이 많은 구멍, 털구멍, 그리고 땅구멍, 두 개의 구멍이 모두 닫혀버리는 것이다. 열려 있어야 건강한 피부인데 닫혀버리는 것이다. 땅구멍으로는 물에 녹은 쓰레기를 버리고 털구멍으로는 기름에 녹은 쓰레기를 버리고 있다. 따로따로 분리수거, 따로따로 분리배출. 그런데 털구멍, 땅구멍이 모두 막혀버렸다. 열려 있어야 하는데 막혀버렸다. 오랜 세월 막혀버렸다. 피부 밑에 쓰레기가 쌓이고 또 쌓이면 피부는 가렵고 건조하다. 가려우면 긁어서 진물이 난다.
바로 피부병이 찾아온 원리이다. 놀랍게도 피부병에는 수많은 종류가 있다. 아토피, 건선, 지루성 피부염, 습진, 주부습진, 기미, 검버섯까지도 똑같은 피부병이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다. 피부 밑에 쓰레기를 말끔히 청소하면 이 모두가 사라진다. 저승사자의 꽃이라고 알고 있는 검버섯마저 부풀어 터지고 새살이 돋는다. 바로 폐가 청소될 때 피부도 청소된다는 생생한 증거이다. 피부 밑에 쓰레기를 버리기 위하여 우리는 땀을 흘려야 한다. 땀을 흘린다는 말은 닫혀버린 땀구멍을 열어야 한다는 말이다. 우리가 사우나에 가면 땀이 난다. 이마에 땀은 소용이 없다. 정강이 땀을 흘리러 간다. 앞정강이 땀을 흘려야 한다. 자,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실이다. 서양의학에서는 땀을 흘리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다. 이건 악화의 길이다. 반드시 땀구멍을 열어서 피부 밑에 이제 숨어있는 쓰레기가 빠져나오도록 도와야 한다. 땀구멍은 내가 열고 털구멍은 내 좋아진 폐가 열어준다. 폐가 좋아지면 폐는 큰 호흡기, 피부는 작은 호흡기, 털구멍은 저절로 열린다. 털구멍, 땀구멍이 함께 열릴 때 많은 쓰레기가 쏟아진다, 쏟아져. 이때 일시적으로 심해진다. 심해지는 이 현상을 명현현상이라 부른다. 그러나 또 하나의 놀라운 현상이 있다. 탈스 현상이 있다. 탈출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쓰게 되면 털구멍, 땀구멍을 꼭꼭 닫아가지고 일시적으로 편안함을 선물하나 최악의 선택이다. 전혀 나올 수가 없다. 눈곱만 치도 빠져나오지 않는다. 빠른 속도로 쌓이게 된다. 그래서 이 이제 탈출 스테로이드 과정은 엄청나게 심한 고통을 겪게 된다. 사람들은 명현과 탈스를 혼동하고 있다. 그러나 어차피 넘어야 할 과정이다. 명현도 넘어야 하고 탈출 스테로이드도 넘어야 할 과정이다. 반드시 이제 피부 미인이라는 기쁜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모든 피부병에 연고를 바르지 말라. 모든 피부병에 절대로 주사를 맞지 말라. 주사를 맞거나 연고를 바르면 치료기간은 한없이 길어진다.
효과 있는 모든 약에 스테로이드 들어있다. 스테로이드는 마약이다. 일시적인 호전만을 보여주는 마약이다. 마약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이 기다린다. 절대로 스테로이드에 손대지 말라. 주사 맞지 말라. 연고 바르지 말라.
因为服用扁康丸而他的身体获得健康的这样 子的这些广大的民众，我们来听听看他们的分享。
편강환을 복용하고 건강해진 사람들이 전 세계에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My skin was very, very itchy. I had like very severe case of eczema. I itched until I bled. I wake up before like every day with bloody bed sheets. Walking was very painful. Living was very painful. One of my doctors actually told me that like you have really, really bad eczema, and only thing we have right now is still like steroid-based stuff. And he actually told me that like we can give you steroid shots like once a month, maybe even twice a month, depending on how bad it is, and you will have 10 years of a normal life. After 10 years, your organs should start failing, and you'll probably get a lot of health issues in your late 40s to 50s, and you'll probably die an earlier death. That's when I started looking at other medicine. I've taken over a year of this medicine already, and I've seen good results. Before there was also just all herbal medicine from several, like 5 different herbalists, and it just didn't work. Like it helped a little bit, but it couldn't really like fix everything. After taking this medicine, I actually started seeing a lot more results. Before, just by walking through the streets and like in the subway, like someone has their perfume, or like you smell something like a toxic fume, then I would start itching and start breaking out also. So it was very sensitive. So it seems to be after taking this medicine, after a while, I'm actually able to breathe normally again. I'm able to feel a lot better now. So the thing is, initially when I was following the instructions from the Korean medicine, their guidelines were a lot more loose. So because this medicine isn't just for like people like me who have eczema, it's more for a wider variety of people.
我们真的很祝愿更 多的患者 哦，就是可以 得到完善的照顾。
저희는 많은 환자들이 간절히 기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我采访过 皮肤科的专科医生来 治疗这个皮肤病。
사실 완벽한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전에 피부과 전문의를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피부병 치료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한다고 하던데요.
那接下来我想要请 教一下院长，为什么院长他会 主张绝对不可以使用类固醇？
원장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왜 원장님께서는 스테로이드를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시나요?
它为什 么会有这么大的 差 异？那这其中的差异 有存在 着哪一方面呢？
치료 방법이 왜 그렇게 차이가 날까요?
就是西方医 学上的一些误 区，还是它使用上 对人 体是不是有哪些伤害？
서양의학의 치료 방법이 잘못되어 그런 것인지 아니면 인체에 해가 있어서 그런 것인지요?
서양의 피부과 의사가 쓸 수 있는 약은 단 하나 스테로이드밖에 없다.
그러니 그걸 쓸 수밖에 없는 것이 비참한 현실이다. 그러나 스테로이드를 쓰면 쓸수록 환자는 악화되고 있다는 것 또한 확실한 사실이다. 따라서 서양의학에서는 의사 100만 명 있어도 단 한 명의 완치자가 없다. 그래서 불치병이라 하는 것이다. 죽을 때까지 그저 심할 때만 와서 스테로이드를 맞으면서 비참한 생명을 살아가시라 한다. 이거 아니다. 방법이 틀려 있는 것이다. 이제 털구멍 땅구멍을 열어서 피부 밑에 쓰레기를 말끔히 버리면 그 사람은 그저 아토피를 앓았다는 하나의 추억일 뿐이다. 최상으로 건강을 되찾게 된다. 서양의학의 이 잘못은 이제 두고두고 반성문을 써야 한다.
在皮肤 的这个小腿的地方哦，其实是这 个湿疹它的好发的地方， 毒作用，或 者是去桑 拿浴一定要 排这个小腿的部分，那这 个原理又是什么？
습진은 종아리 피부 쪽에 잘 생긴다고 합니다. 원장님께서는 독소 배출에 대해 언급하시면서 사우나에서 땀을 흘려 정강이 쪽에서 독소를 배출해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그것은 어떤 원리인가요?
사우나나 찜질방 또는 반신욕 모두가 좋다. 사우나를 기준으로 하면 일주일에 한 번이면 된다. 물론 한 번 이상이면 더더욱이 좋다. 그래서 오랜 세월 닫혀있던 땅구멍을 열어줘야만이 물에 녹은 쓰레기가 빠져나오는 것이다. 땅구멍으로는 물에 녹은 쓰레기를 버리고 털구멍으로는 기름에 녹은 쓰레기를 버린다. 이것은 중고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다. 하버드 의과대학 교과서에는 없다. 정강이 땀이 흘러야 전신의 땅구멍이 열렸음을 인정한다. 보통 땅구멍은 상반신에만 집중되게 된다. 그러나 정강이 땀이 흘러내리면 하반신의 땅구멍도 열렸음을 인정한다. 그래서 정강이 땀 내지는 종아리 땀이 필요한데 종아리는 잘 보이지 않으니까 정강이에서 확인하라. 운동의 땀으로는 정강이 땀을 얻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반드시 사우나나 찜질방을 권하는 것이다.
这个是很棒的一个 建议，是因为在服用扁康丸，因为不能 吞咽嘛，所以他的太太呢，其实把他 这个扁康丸溶 在水里。
정말 멋진 제안입니다. 편강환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고령의 노인이 편강환을 복용해야 하는데 목으로 넘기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那因为有一些渣没 有办法溶，所以他就那 个太太就说：“哎呀，这个很珍贵，就自己把它吃下去了。
그래서 부인이 편강환을 물에 개어서 남편에게 주었는데 항상 물에 녹지 않은 찌꺼기가 남았다고 하는데요.
” 没 想到他 进而把这个太太自己本身的这个感冒的情况 啊，就已经 咳嗽啊、感冒这个情况 也治好了。
그것을 본 부인은 소중하게 느낀 나머지 버리지 않고 마셨는데 앓고 있던 감기가 나아졌다고 해요.
所以我们知 道，在全世界有很多哦，就是因 为服用扁康丸而他的身体获得健康的这样子 的这些广大的民众，我们来听 听看他们的分享，来看一下。
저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편강환을 복용해서 건강을 되찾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谢谢扁康丸给了我第二次生命。我17年的时候就发现，我的肺有问题了。后来看了医生以后，就说我是肺纤维化。当时就是呼吸困难了，完了就咳嗽，就不停的咳嗽了，而且咳嗽那个声音就是很沉闷的，就是别人听了都觉得可怕，全身无力，就是话都不想讲。那时候就开始服用扁康丸了。后来服用2瓶以后呢，我就把西药全部都停了，一直到现在服用了1年半的时间。我服用扁康丸以后呢，就是说很少感冒，有的时候感冒就1天2天就好了。而且我有10几年的那个花粉嘛，我有2季的花粉，春季跟秋季。但是我服用扁康丸1年半了，我都没有了这个症状。现在就感觉，挺好，比以前好多了。像什么爬简单的楼梯啊什么的都没问题了，以前就连想都不敢想了。就现在我可以跟正常人一样，就是出去旅游啊什么的都没问题。就因为我服用的时间还是短嘛，但是有的时候还是因为刚才院长也讲了，就是说你的呼吸还是有一点喘呀什么的，那都属于排毒啊什么的，所以我对他信心还是蛮大。
那这个排毒的反应，很多人他会担心说， 哦，我这个是怎么样来分辨，到底是排毒 反应，或者是我的情况、我的症状更加加重？
일부 환자들은 편강환을 복용하면 면역 반응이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명현 반응인지 아니면 증상이 심해져서 나타나는 반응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그 명현현상은 일반적으로 털구멍, 땅구멍이 닫혀서 피부 밑에 쓰레기가 쌓여 있다가 털구멍, 땅구멍을 열어주면 다시 뿜어내는 그 모습을 명현현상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보통 명현현상은 가볍게 지나가요. 대체로 3개월, 이제 3개월 동안은 뿜어내고 좋아지고 뿜어내고 좋아지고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4개월이 넘어가면 보통 꺾여서 정리가 되는 모습, 이게 가장 보편적인 명현의 모습이고, 이제 탈스의 모습은 전혀 달라요. 탈출 스테로이드. 이제 스테로이드를 많이 쓴 사람에게서는 이제 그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지고 그 고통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이제 명현은 짧고 가볍다. 그러나 스테로이드를 많이 쓴 사람이 겪는 그 명현은 훨씬 더 길고 힘들다. 해서 탈수와 명현을 일반적으로 혼동하는데, 이제 우리는 치료 기간으로서 짐작한다. 6개월 이내에 완치가 되면 그거는 이제 전형적인 명현의 모습이고, 이제 1년, 2년, 3년 길어만 간다. 이거는 이제 스테로이드를 많이 쓴 사람들의 모습이다. 만일 스테로이드 중독자라면 중독, 그것은 42개월 이상의 긴 시간이 필요하고 그 고통은 극심하게 심한 고통이다.
명연과 탈스, 탈출 스테로이드는 엄격하게 구분이 된다.
好，那另外这个问题哦，我想要问一下，刚刚其实院长有提到，就是免疫系统非 常的 重要。
다른 질문이 있는데요. 방금 원장님께서 언급하신 면역체계의 중요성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那我也知道说扁康丸它其实可以提升我们身体自己的 免疫系统，可不可以请院 长跟我们解析一下这个是什么样的原理呢？
편강환이 우리 몸 자체의 면역체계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원리인지 말씀해 주세요.
두 달로서 편도가 튼튼, 편도는 내 몸 최대 임파선, 임파선, 임파구가 샘물처럼 흘러나오는 곳, 임파구는 백혈구의 일종이다. 따라서 편도선이 건강해지면 면역력이 좋아지는 것은 우리가 확실히 인정한다. 왜? 폐렴에 걸리지 않는다. 독감에 걸리지 않는다. 보통 감기 걸리지만 짧게 짧게 이겨낸다. 하루나 이틀이다. 이로써 면역력이 좋아졌음을 확실히 알 수 있다. 거기서 이제 계속해서 편강환을 복용하면 드디어 장내에 유해균이 모조리 사라지고 유익균이 충만한다. 대체로 6개월 이제 면역력의 완성이다. 이때가 되면 피부가 맑고 깨끗해져. 이제 친구들이 알아본다. 피부 미인 되셨네요. 이로써 면역력의 완성이다. 그러니까 면역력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생명의 두 날개다. 면역력, 예, 이것은 자가치유 능력, 살다가 상처가 나면 스스로 고치는 능력, 자가치유 능력, 일반적으로 면역력, 유적이 침입을 한다, 바이러스 박테리아가 침입을 한다, 이를 물리치는 군인의 모습, 이것은 사실은 생명의 양날개다, 동전의 양면이다. 두 개 같아 보이는데 사실은 하나이다. 그 생명의 핵심이 숨이고 숨을 주관하는 게 폐다.
那而且呢，举办这个 演讲，对于扁康学医学的这个 独特原理，还有对全世界人类 健康的意义，那 院长你有什 么样 的展望，什么 样的期望呢？
원장님께서는 세계 곳곳에서 자주 환자들과 만나고 또 강연도 하시고 있는데요. 편강의학이라는 독특한 원리와 전 세계 인류 건강의 의미에 대해 어떤 비전을 가지고 계십니까?
편강환이 특별한 것이 아니고 폐를 청소한다는 생각이 특별한 것이다. 이제 누구나의 폐를 깨끗이 청소하면 이제 지금 있는 모든 병이 하나둘씩 떠나간다. 따라서 70억 인구 모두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모두의 폐를 청소하라. 그러면 놀랍게도 모두가 건강해진다. 우리의 인류의 수명은 앞으로 30년 이상 확실하게 건강 수명을 이제 증진하게 된다.
당연히 이 발전은 앞으로 세계인이 인지하면 모두가 이제 청폐, 청폐 그러면 지상낙원이, 도연명이가 꿈꾸던 지상낙원이 자연스럽게 세계 각국에 탄생한다. 우리 함께 뜻을 함께하여 우리 70억 인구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今天非常感谢徐孝兴徐院长 来到健康1+1节目中。
오늘 출연해주신 서효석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透过今天的访谈， 除了我之外，我们广大的观 众都会学习到，我们要祝愿更多的 患者哦，或者是已经了解扁康医学，或者是没有了解 扁康医学的朋友们，您可以长保 身体的健康。
서 원장님의 인터뷰를 통해 선조들의 지식을 다시 새롭게 배웠습니다. 편강의학을 알던 모르던 더 많은 환자들에게 기원합니다. 당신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感谢您的收看，我们健康1+1 节目下周再见。